손흥민 우승 또 날아갔다 대반전. 엔지감독 충격적 로테이션 가동보다 삼 번 키커 선정이 더 충격적인 진짜 이유. 손흥민 칠십 분. 분명 흐름 바꿨다. 주장포스 미쳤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토트넘과 한국 국가대표팀의 캡틴 손흥민 삼십일, 이 소속팀에서 최전방으로 이동하자마자 해트트릭을 작성했다. 토트넘 감독부터 동료들은 손흥민의 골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며 축하했다. 손흥민은 이일 현지 시각 번리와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피엘 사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세 골을 터뜨리며 팀의 오 대 이 완승에 앞장섰다. 최전방 원톱으로 기용되자마자 골 감각을 제대로 발휘했다. 손흥민은 경기 후 가진 인터뷰에서 세 골을 넣은 것에 행복하다 면서도 하지만 팀의 승점 삼 점이 더 기쁘다. 누가 득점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고 했다. 그는 제가 기록한 해트트릭이기는 하지만 환상적인 패스가 있었기에 공을 정확하게 맞춰서 네트 안에 넣었을 뿐 이라며 모든 선수들에게 공을 돌리고 싶다. 팀의 득점 이라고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 삼십일, 이 구월 A매치 소집 전 마지막 경기에서 시즌 마수거리 골에 도전한다. 토트넘은 이일 오후 열한 시 이하 한국 시간 영국 랭커셔 터프 무어에서 번리를 상대로 이천이십삼 이십사 이피엘 사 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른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로 새롭게 출항한 토트넘은 새 시즌 이 승 일 무, 승점 칠로 무패를 달리고 있다. 루턴타운과의 경기가 연기돼 이 경기만 치른 번리는 이 연패로 아직 승점이 없다. 토트넘 상승세 중심에는 플레이메이커로 변신한 손흥민이 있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동료들과의 연계에 집중. 지난 이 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이에서 영과 삼 라운드 본머스전 이에서 영 각각 네 개의 키패스를 기록해 토트넘 내 키패스 일 위를 차지했다. 브렌트포드와의 일 라운드 이에서 이만 해도 토트넘 공격진은 해리 케인, 바이에른 뮌헨, 위 공백을 메우기에 버거운 모습이었는데 손흥민이 도우미로 변신해 경기를 풀어가자 제임스 메디슨과 데얀 클루셉스키 등에게 기회가 왔다. 물론 손흥민의 최대 장점은 폭발적인 돌파와 득점력이다. 현재의 상승세에 손흥민이 직접 마무리 짓는 골까지 더해지면 금상첨화다. 이번 시즌 주장을 맡고 있는 손흥민으로선 빨리 마수거리 골을 터뜨려야 부담도 덜 수 있다.
손흥민은 번리전을 마친 뒤엔 웨일즈로 이동해 한국 축구대표팀의 A매치 소집에 합류해 팔 일 웨일즈, 십삼 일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이 연전을 준비한다. 최근 이강인, 피에스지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이나 컨디션 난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맏형 손흥민이 소집을 앞두고 득점으로 대표팀 기세를 끌어올릴 필요도 있다. 특히 손흥민은 번리를 상대로 기분 좋은 기억이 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번리전에서 약 칠십 미터를 단독 드리블한 뒤 득점, 그의 최고의 골에게 주어지는 푸스카스상을 수상했다. 또한 손흥민은 이번 경기를 통해 이피엘 통산 백사 호 골이라는 의미 있는 기록에도 도전한다. 현재 손흥민은 백삼 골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알나스르와 함께 역대 이피엘 득점 랭킹 공동 삼십이 위에 올라있다. 번리전서 한 골을 추가하면 과거 첼시에서 활약했던 디디에 드로그바, 백사 골과 함께 공동 삼십일 위에 해트트릭을 기록하면 토트넘 선배인 데런 벤트, 백육 골과 함께 공동 삼십 위까지 오를 수 있다. 이. 한때 레알 복귀설도 돌았는데 썬바라기, 레길론. 어쩌다 임대만 전전하는 신세됐나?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정통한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일 일 한국 시간 레길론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간다. 토트넘과 임대 계약에 구두 합의했다. 지금 메디컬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다. 내년 일월 임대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조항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done deal을 뜻하는 시그니처 멘트, Here we go를 남겼다. 영국 디 애슬레틱 데이비드 온스테인은 레길론이 맨유 임대를 앞두고 메디컬 테스트를 마쳤다. 임대료나 완전 이적 옵션이 없는 조건이며 맨유 측에서 임금을 부담할 것이다. 맨유는 마크 쿠쿠렐라가 최우선 타깃이었지만 지난 윔블던전 이후 복잡해졌다. 이번 결정은 재정적인 이유로 내려졌다. 라며 자세한 설명을 덧붙였다. 레알 마드리드 유스에서 성장한 레길론은 이천십팔에서 열아홉 시즌 프로 무대에 데뷔했다. 주전 도약을 노렸지만 월드클래스들이 즐비한 레알이었기에 기회를 잡긴 힘들었다. 결국 레길론은 세비야로 임대를 떠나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해 분투했다. 여러 장점 가운데 특히 공격적인 오버래핑이 호평을 받아 조금씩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때 토트넘이 러브콜을 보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천만 유로, 약 사백삼십억 원을 투자해 거래를 체결했다.
적지 않은 금액이었지만 나름 성공적이었다. 레길론은 곧바로 주전 자리를 꿰차고 스페인 시절에서 보여줬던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힘을 보탰다. 한때 친정팀 레알로 복귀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돌았던 레길론이지만 최근엔 정반대다. 공격적인 장점은 돋보였지만 수비적인 실수가 반복되자 느낌표에서 물음표로 바뀌었다. 레길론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 체제부터 조금씩 외면받기 시작했다. 결국 레길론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임대를 떠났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았다. 축구 선수에게 치명적인 스포츠 탈장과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리며 고개를 숙였다. 레길론은 소득 없이 토트넘에 돌아왔지만 이젠 방출 후보로까지 거론되고 있다. 이때 맨유가 접근했다. 새 시즌 맨유는 계속되는 줄부상에 골치를 앓고 있다. 특히 지난해 영입한 타이럴 말라시아에 이어 핵심 자원인 루크쇼까지 부상으로 이탈했다. 맨유는 지난 이십오일 홈페이지를 통해 루크쇼가 부상을 당해 몇 경기 동안 제외된다. 근육 부상에 대해 평가하고 있지만 향후 몇 주 동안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공식 발표했다. 두 선수가 복귀하기 전까지 대체자가 필요한 상황. 여러 선수들이 거론됐다. 앞서 로마노는 맨유는 여전히 새 레프트백 영입에 대한 가능성을 논의하고 있다. 오늘 쿠쿠렐라와 접촉했으며 마르코스 알론소와 레길론도 리스트에 있다. 에릭 텐 하흐 감독이 잘 알고 있는 니콜라스 탈리아피코에게도 전화를 걸었다. 라고 설명했다. 이 가운데 맨유는 레길론과 손을 잡은 걸로 보인다. 손흥민 바라기로 유명했던 레길론이기에 관심이 뜨겁다. 지난 칠월 프리시즌 당시 토트넘으로 복귀한 레길론은 손흥민과 함께 사진을 공유하며 보고 싶었어 손날도, 선 플러스 로널도 라며 남다른 케미스트리를 과시하기도 했다. 손흥민이 자랑하는 시그니처, 찰칵 세리머니를 함께 선보였던 레길론이 이번에도 토트넘을 떠나게 됐다. 삼. 이강인 뛰는 피에스지, 콜로 무아니 영입, 프랑스 공격진, 완성. 이강인이 뛰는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이, 골잡이, 란달 콜로 무아니를 영입하며 프랑스 국가대표 공격진을 완성했다. 프랑스 프로축구 피에스지는 이일, 한국 시간, 홈페이지를 통해 콜로 무아니와 오 년 계약을 맺었다. 등번호는 이십삼 번이라고 발표했다. 독일 매체 키커 등에 따르면 피에스지가 프랑크푸르트, 분데스리가에 지급한 이적료는 구천오백만 유로, 약 천삼백오십이억 원 가량으로 추정된다.
나세르 알켈라이피 피에스지 회장은 프랑스 대표이자 파리 출신인 콜로 무아니를 데려올 수 있어 기쁘다. 콜로 무아니는 자신의 도시로 돌아왔다. 고 반겼다. 콜로 무아니도 구단을 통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기분이라 기쁘다. 피에스지 계획에 끌렸다. 고 밝혔다. 아직 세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피에스지는 리오넬 메시, 인터 마이애미, 네이마르, 알힐랄 등 주축 선수들이 떠나간 자리를 실감하고 있다. 리그 일 최강이라는 수식어에 걸맞지 않게 일 승 이 무로 팔 위에 처져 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콜로 무아니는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삼십이 경기 열다섯 골을 터뜨렸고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한 골을 넣고 프랑스의 준우승 멤버로 이름을 올렸다. 올여름 공격 성향이 강한 윙어 오스만 뎀벨레를 영입한 피에스지는 간판 킬리안 음바페를 중심으로 뎀벨레와 콜로 무아니를 내세우는 프랑스 국가대표 라인업을 완성했다. 뎀벨레에 이어 스트라이커 콜로 무아니까지 합류하면서 추후 이강인이 공격수보다 낮은 위치에서 미드필더로 뛸 공산이 더 커졌다. 시원한 슈팅보다도 정교한 패스와 드리블이 돋보이는 만큼 이강인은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해 호화 공격진을 지원하는 역할도 소화할 수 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이런 전술을 쓴다면 이강인의 침투 패스가 상대 후방을 내달리는 음바페, 콜로 무아니에게 연결되는 그림도 기대해볼 수 있다. 한편 왼쪽 대퇴사두근을 다친 이강인은 구월 중순까지는 휴식과 치료에 집중한다. 사. 프랑스팀 제안 거절했는데 토트넘 잔류, 요리스, 피엘 못 뛰나 오른쪽 화살표, 잉여자원 명단 제외. 위고 요리스는 토트넘 홋스퍼에 잔류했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그의 모습을 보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이일 오전 일곱 시 한국 시간을 기점으로 유럽 축구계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여름 이적 시장이 마감됐다. 토트넘도 이적 시장 막바지에 공격수 브레넌 존슨을 노팅엄 포레스트로부터 영입하고 자펫 탕강가, 세르히오 레길론 등을 아우크스부르크, 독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잉글랜드로 임대를 보내는 등 성과가 있었다. 하지만 잉여 자원들이 여전히 토트넘 선수단에 잔류했다. 탕기 음돔벨레와 에릭 다이어, 위고 요리스 등이다. 특히 이적시장 막바지 이적설이 있었던 요리스는 잔류를 선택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이날 오전 여섯 시 이십 분 요리스가 팀을 떠날 수 있다.
토트넘이 니스의 영입 제안을 수락했다. 라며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아있지만 계약을 해지하고 에프에이로 보내줄 생각이 있다. 라고 밝혔다. 요리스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까지 토트넘과 계약돼 있다. 이천십이 년 여름 토트넘에 합류해 십일 년간 활약한 그는 지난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잦은 실수로 노쇠화를 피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토트넘은 이에 이번 여름 굴리에모 비카리오를 아탈란타, 이탈리아에서 영입하며 일 번 골키퍼의 본격적인 세대 교체를 알렸다. 요리스는 프리시즌 투어도 빠졌고 따로 개인 훈련을 하며 이적을 알아봤다. 당초 이적 시장 내내 라치오, 이탈리아와 강력하게 연결됐지만 흐지부지됐고 이적 시장 막바지에 니스가 뛰어들며 이적이 극적으로 이뤄지는 듯 보였다. 니스는 캐스퍼 슈마이켈이 에프에이로 팀을 떠나면서 새로운 일 번 골키퍼를 찾아야 했다. 토트넘이 승인하면서 요리스는 니스로 향할 줄 알았지만 그는 이를 거절하고 토트넘에 남았다. 평소 런던 생활에 아주 만족해했던 그는 자신의 고향인 니스 구단의 제안을 거절하고 토트넘에서 계약 기간을 채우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요리스의 마지막 일 년은 꽤 암울할 전망이다. 이적 시장 마감 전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잉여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 이십오 인 명단에 들지 못할 것이라고 인정했기 때문이다. 포스테코글루는 일 일 홋스퍼웨이에서 이 일 오후 열한 시 터프 무어에서 열리는 번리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 맞대결을 앞두고 기자회견을 진행했다. 이 자리에서 포스테코글루는 잉여 선수들에 대해 아무도 합류하지 않았고 팀과 훈련하지 않았다. 나는 현재 아무도 제외하지 않고 있고 선수들이 이러한 결정을 내린 자신들의 이유가 있다. 라며 우리는 이십오 인 명단을 만들어야 하고 우리는 지금 선수들이 더 많다. 그래서 몇몇 선수들은 빠질 것이다. 다음 스텝을 결정하는 것에 달렸다. 라고 말했다. 이어 내 관점에서 일단 우리는 어떤 선수도 훈련에서 배제하지 않았다. 지금 훈련에서 선수 숫자는 적절하다. 그렇다면 굳이 다르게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라고 밝혔다. 이는 요리스가 명단에서 빠질 수 있다는 뜻으로 풀이된다. 현재 비카리오가 일 번, 그리고 프레이저 포스터가 이 번, 알피 화이트만이나 브랜던 오스틴이 삼, 사 번을 번갈아 볼 수 있다. 풀럼과의 리그컵 경기에서 포스터가 선발로 출장해 요리스가 포스테코글루의 계획에 없음이 증명됐다. 실제로 요리스가 프리미어리그 명단에서 제외된다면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된다. 아직 이적 시장이 열려있는 다른 리그로 이적하거나 에프에이가 되는 내년 여름까지 토트넘에서 남거나 은퇴를 선언하는 것이다. 토트넘은 오는 구월 십삼일까지 사무국의 이십오 인 명단을 제출해야 한다. 요리스가 실제로 명단에 들지 못할 경우 어떻게 선택할지 주목된다.